수원시 파장동에는 맛고을거리라고 불리는 먹자골목이 있습니다. 수원 북부지역을 대표하는 유명 상권이었지만 최근 여러 가지 이유로 침체에 빠져 있었는데요. 환경 정비와 함께 마을버스 노선이 신설되면서 재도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원시 파장동에 있는 맛고을거리. 파장천 주변 오백여 미터 구간에 삼십 개가 넘는 카페와 음식점이 모여 있습니다. 한때 맛고을거리는 수원을 대표하는 상권이었습니다. 광교산 등산로 초입인데다 인근엔 인재개발원 등의 공공기관도 있어 찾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공기관들이 떠나면서부터 맛고을거리는 타격을 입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엔 코로나까지 겹쳐 상인들은 힘든 시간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아무래도 대중교통이나 교통편이 문제가 있었고 어, 주변 정리가 덜 돼가지고 그런 점이 있었습니다. 큰 타격이 많죠. 그 환경, 보건환경연구원 또 내무연수원 이, 이사 가고 나서 여기 상권이 많이 죽은 적이 있습니다.
수원시는 침체에 빠진 파장동 맛고을거리를 살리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광교산 등산로까지 이어지는 비포장길을 깨끗하게 정비했고 등산로 입구엔 만남의 광장을 조성했습니다. 도로 포장과 함께 마을버스 노선을 신설해 접근성 또한 높였습니다.
앞으로 도로도 정비되고 주차장도 정비되고 또 로타리도 생겨서 어, 광교산 등산객 이용이 매우 증가할 거로 예상됩니다. 등산객들이 많이 오시면 이곳 맛고을 가로의 상권이 활성화될 거로 기대되고요.
수원시는 만남의 광장과 신설된 마을버스 노선을 앞세워 경기대 쪽으로 몰리는 광교산 등산객들을 파장동 맛고을거리 쪽으로 끌어 모은다는 계획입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